탕수육은 찍먹이죠. 소스에다가 하는 거는 좀 나쁜 짓이야. 신당동에 왔어요. 중앙시장이라는 곳이고요. 배가 너무 고픈데 이 동네에 한국 시장인데 베트남 시장 같은 그런 맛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봤거든요. 신상 맛집이고요. 유튜브에는 아직 리뷰가 없을 거로 생각되니까 한번 제가 먼저 해볼게요. 여기는 새롭게 생긴 곳이에요. 그래서 저 되게 궁금했고, 그 베트남처럼 진짜 그렇게 거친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곳보다 좀 더 묵직함을 느낄 수 있고, 실제로 베트남 분들 서빙을 해주시기 때문에 정말 여행을 온 것 같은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, 또 이십사 시간 한다고 하니까 술 먹다가 새벽에 생각나면 달려와야 될 것 같은 그런 곳이에요. 자, 메뉴 소개해드릴게요. 포 이십오에서는 메뉴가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. 포국수, 분짜랑 껌승. 단출하네요. 포인트 계란 추가 있고요. 이천 원. 그 다음에 면하고 국물 추가 프리예요. 아니 국물이랑 그다음 면 추가해서 먹으면 좀 더 게이득? 메뉴 다섯 가지인데 뭐 고를 필요 없고 전 메뉴 다 시키는 걸로. 싱아. 아, 저 살겠네. 쌀국수가 나왔어요. 같이 주시는 고수랑 쭈랑 더 넣을게요. 지금 보는 거는 기본이고요. 그리고 약간 상큼함을 더하기 위해서 라임을 뿌려준다. 작은 걸 먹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새벽 다섯 시에도 열고 하니까 근처에 동대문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해장하러 되게 많이 온대요. 뭐 소주 안 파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. 와, 아, 제가 좋아하는 쌀국수집으로는 난박 좋아하는데 여긴 좀 더 육향이랑 무슨 소스를 섞-, 섞은 것 같아. 아, 이거 그냥 해장국인데? 두 번째 시킨 거는 분짜, 베트남 비빔국수, 가격은 만 원이에요. 가격대도 다른 데에 비해서 되게 착한 가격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, 짜조랑 돼지고기 구운 거랑 야채가 이렇게 있어요. 안에 보면은 비빔 누들이 있고요. 소스를 투하할게요. 슈. 어?
찍어주셔야 돼요.
몰랐어. 나 분짜 많이 안 먹어봐서 몰랐나 봐. 탕수육은 찍먹이죠. 소스에다가 하는 거는 좀 나쁜 짓이야. 이거 짜조랑 깻잎이랑 이거랑 원래 찍어 먹는 거지만 이 면을 누들을 올려요. 이 상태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, 짜조 맛있어. 약간 피시소스랑 상큼해가지고 그냥 샐러드 먹는 느낌? 이거 먹으면 왠지 살 빠질 것 같아.
다음 소개할 거는 껌승. 이것도 만 원이고요. 숯불 돼지고기 덮밥이에요. 보니까 유정란은 하나 더 추가할 수 있더라고요, 이천 원에. 근데 추가하진 않았고 당근 샐러드랑 양배추, 깻잎, 돼지고기. 약간 분짜랑 구성은 비슷하긴 하거든요. 그러면 노른자를 싹 터트려서 요, 요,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깻잎 두 점, 양배추 두 점 올려서 한 입 먹을게요. 아, 너무 큰데? 나는 분짜가 더 맛있어. 짜조는 아까 보니까 미리 만들어 두고 주문 들어오면 튀기시는 것 같고요. 짭조름한 맛에 안에 국수랑 섞여가지고 그냥 술안주네 이건. 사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여행을 못 가잖아요. 제가 가고 싶은 나라가 일단 베트남, 라오스, 식도락 여행 이런 거 하고 싶은데 근처에 제대로 현지 느낌 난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온 거거든요. 요즘같이 코로나 시대에 어디 여행 못 가는 지금 한국 전통시장 안에 있는 베트남 시장 음식을 맛보는 느낌? 신당동에 저도 오늘 여기 보면서 맛집들이 많다는 걸 새롭게 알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한 다섯 군데 맘 잡고 와가지고 다 부셔는 그런 투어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